너 피곤해? 졸려? 집에 갈까?
집에 가고 싶어.
솔라 집에 가고 싶대. 솔라 저게 뭘까?
아니, 어디라고? 아니, 제발 알려줘.
어디게? 여기 어딜까?
그래.
<laughs>
불난다. 우와. 우와. 구독, 좋아요, 알림부터 해주세요. 이설아, 이설아, 일본 어때? 어때?
일어서.
일어서.
지지 지지 이설아.
지지지지.
그렇지.
언니 물어보고 싶은 거야.
잘했어. 그쪽 가지마 솔라. 도로가.
나 이쪽 거야. 버섯 다시 가자.
일본 어떠니 얘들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재밌어?
맛있는 것도 많이.
맛있는 거 너 먹는 것 때문에 그러지?
아.
엄마 아빠 맛있는 거 같이 사주니까.
아.
이설이한테 물어볼래 어떤지?
이설아, 여기 어때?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는데.
<laughs> 아버지.
아버지 조심 조심 조심.
아버지가 뭐야?
아버지라 그래? 아버지라 그랬어?
엄마 내려와.
엄마 내려왔어? 이설이.
안 돼! 여보!
Okay guys, so today we're going to a special destination that the girls doesn't know. I'm gonna speak really fast that she can't really understand. Didn't tell her where we go, but the hint is that there is a really famous mouse. That's the symbol.
뽕?
<laughs> So she really wanted to go, but we pretend we don't go.
Still she has no idea.
So she's gonna have a big, big, big...
Surprise today.
Yeah.
She has absolutely no idea where to go.
車 内で は携帯電話をマナーモードに。
And we arrived to the train station
Please set your mobile phone to silent mode
Perfect.
because the train, it's really, there is painting of
and refrain from talking on the phone.
Ah, so it's very obvious.
Mickey Mouse. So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Please change your for the Disney Resort line.
Still she didn't get because she was so much concentrated. 너 피곤해? 졸려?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여기?
집에 가고 싶어.
솔라 집에 가고 싶대. 솔라 저게 뭘까? 여기 어디 이게?
몰라.
모르겠어?
아니, 오빠 어디냐고.
여기 어디냐고? 저 가보면 알아 솔라야.
아니, 제발 알려줘.
혹시 여기가
에버랜드?
에버랜드? 에버랜드야? 몰라 아빠도. 뭔 거 같아?
어.
뭔 거 같아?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나온 게 뭐지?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
응.
에이 뭐 여기가 디즈니랜드야. 디즈니랜드 안 보이는데.
저기 안 들어가면 있을걸?
정말?
어.
한번 가볼까?
그래. 아, 배고파.
알았어 잠깐만.
어디게? 여기 어딜까? 어디야, 솔라 여기?
그래.
<laughs>
어떻다?
Sola, on est où?
스멜롱.
Contente?
뚜루.
Ça a l'air quelque chose d'incroyable.
이설이도.
디스네랜드. 디스네랜드. Oui, Disneyland. Ah, il y a un volcan là-bas. 문이 닫힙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얍. 수리수리 마수리 얍.
솔라 뒤에 봐봐.
나 대맘에도.
와. 세상에 좋아.
저기 관람차도 있어.
That's creepy. How they park is like so organized, making all the line. Exactly into the line.
여기 이거 내 배야, 내 배.
엄마는?
미국이다, 미국.
어, 맞아. 어떻게 알아?
저기 국기 적혀져 있어, 그려져 있어서. 수아 잠깐만, 잠깐만. 이슬이 같이 가자. 이슬이 운다. 이슬아 여기 어디게?
어디로 가?
여기로.
올라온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왜 지구 움직여?
지가 움직이고 있어. 와. 들어가자. 드디어 왔다.
우와.
아, 오늘 햇빛이 많이 안 들어와서 좋다.
어.
이 안으로 들어가 볼까? 이거 뭐야? 똑똑 들어오세요.
이모도 멀리 가자. 여기서 물 떨어진다. 폭풍이다, 폭풍.
폭포다, 그지?
아, 나 여기서 수영하고.
<laughs> 와.
우와.
우와. 와.
멋지다.
얘들아, 폭포야, 폭포.
아빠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우와, 저게 뭐야?
내가 산 거야.
우와. 아빠는 이설이가 작아서 못하기 때문에 엄마랑 둘이 타고 알았지?
알았어.
알았지? 엄마 카메라로 잘 찍어줘.
나 엄마 이렇게.
가자.
안녕.
내가 갔다 와. 재밌게 놀고 와.
안 무서워 맨날 엄청 큰 자동차를 타고 괴물이 있다면
한번 설명.
맞아.
우와. 자, 이제 뭐 또 뭐 타러 가볼까? 가볼까?
무서운 거, 무서운 거.
우리 이거 타고 바다 깊숙이 들어갈 거다. 솔라?
Voilà, regarde là.
솔라? 우리 이거 타고 바다 깊숙이 들어갈 거야.
우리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가자.
아, 근데 바다 깊이 들어가. 얼마나 깊이?
엄청 깊이 들어갈 거야.
죽을 때까지?
어?
죽을 때까지?
아니, 죽을 때가 어떻게 들어가냐?
아, 요거 할 거야.
와. 아, that's our spot? 오케이.
동전.
출발한다 이제. 오. Can you see anything? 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사고 난 것 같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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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솔라? 오! 물 안에 들어왔어.
사고 났어.
물 안에 들어왔어. 우리 어떻게?
괜찮아.
어, 아빠 잡고 있어.
진정해. 물고기야 저기. 물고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No, it's fine. Wait.
해골, 해골, 해골.
아, it's fine, it's fine.
지금 사고 나서 지금 물속으로 떨어졌어.
오, 뭐야 저거?
저거
오!
큰일 났다.
와, 이거 뭐야?
엄마. 엄마, 엄마.
어, 이게 뭐야?
큰일 났다.
와, 문어다, 문어. 문어 다리 보여 저기?
엄마 뭐야?
문어. 어떡해? 어떡해?
엄마, 엄마.
문어가 우리 잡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 얘가 대장이야.
오!
아, 안녕한다, 안녕. 안녕. 다시 물속으로 나가자.
와, 우리 살았다, 드디어.
문어가 우리 잡아먹으려고 했어.
막 이렇게 했잖아, 그지?
막
근데 우리 살아남았다.
살았다.
<laughs> 이 솔라 땀난 거 봐. <laughs>
아, 무서웠다.
우와.
빨리 와. 아, 근데 나 요거 한 개 갖고 싶다.
갖고 싶어? 뭐 갖고 싶어? 엄마? 잠깐만, 솔라 갖고 싶대.
이거 어때? 요거 할래, 요거.
미니 할래?
아니.
미니? 엄마는?
맨 위에 있는
제일 위에 있는 거? 이거 인어공주 그건데?
거. 이거. 저기 가보자, 안으로.
아.
인어공주!
우와.
여기 인어공주!
인어공주야?
여기.
와. 와. 그래서 신났다.
에?
어? 어? 이 노래는? 두두두뚠뚠뚠뚠. 우와, 이 사람 저거 봐. 와. 와. <laughs> 입이 떡 벌어지지? 와. 와. 오, 이설아. 아빠. 와. 와. 와, 저게 뭐야? 해파리야, 해파리, 이설아.
이설아! 아빠, 이설아! Fais coucou à ta sœur. 언니! Oh! Regarde là-bas. 안녕. 아빠 안녕. 이설이.
벌써 끝났어?
Oh, eh bien, on va faire autre chose.
왜 이렇게 빨리 끝나?
몰라.
왜 이렇게 빨리 끝나?
가자. 이설이 어땠어?
엄청 좋았어. 여기로 나가네. 우와, 참새 보러 갈까? 오, 오. 이설아. 맞아, 언니 이제 타러 올 거야. 오늘 언니랑 엄마 오는 거 보러 갈까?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언니랑 올 거야. 엄마랑.
She's too impressed, but also she's too tired.
야, 아라비안 날.
Smell curry.
<laughs> They're racist.
That's so racist.
<laughs> 이설이랑 같이 찍어줘. 이설아, 솔라 여기 봐봐. <laughs> 엄마도 같이 가봐, 찍어줄게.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귀가 안 들리겠다 이제, 그지?
아.
솔라 괜찮아, 털고 먹어. <laughs> 떨어진 지 3초밖에 안 됐어. 괜찮아, 먹어도 돼.
한국 그 아저씨를 구해야 되거든.
아, 정말?
그래서 근데 어려울 거야 아마.
키도 있어 여기.
기대하고.
키는 못 가져가게 됐어.
뭐 한 거야?
우리 자리 가서 의자랑 시트랑 꼭 매래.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최고 꼭대기층까지 올라갈 거래. 특히나 애들은 안전을 최선을 다해야 된대. 아, no camera. 괜찮아?
아니.
무슨 일이야, 솔라야? 무서웠어? 갑자기 내려와서? 깜짝 놀랬어? 우리 위에 사진 찍힌 거 있는데 볼래?
엄마 보고 싶어.
일로 와봐, 솔라. 이거 우린 거 같은데? 아, 너무 작게 나온다 근데. 너무 작지 않았어, 솔라?
너무 무서워.
무서웠지. 제일 위에까지. 여기서부터 저 위에까지. 엄청 높이 올라갔지?
On allait jusqu'à là-bas et on est tombé Et en fait, après, on a retrouvé le monsieur.
Go down.
알았어, 솔라. 저기 이제 지하철만 타고 가면 되니까. She can't even speak at all. 어? So at the end we had a good day?
Really good day.
Okay, really good day.
Sola, you know what Sola told me?
솔라 뭐라고 했는데?
She said, I don't even have words to describe my happiness.
That's what she said?
Yeah. So that this mission accomplished.
솔라 재밌었어? 다음에 또 오자. <laughs> 힘이 하나도 없네. <laughs> 눈 밑에 다크서클. <laughs> 안아줄까 솔라? 알았어, 아빠 안아줄게. 칼로 빠이빠이.